아, 오늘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내용은요, 신광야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주리자 불평을 하는 겁니다. 불평은 언제부터 일어나냐면요, 부족한 것을 느낄 때 일어납니다. 이 부족한 것은요, 절대적인 빈곤 또 상대적인 빈곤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절대적인 빈곤 속에서 일어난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절대적인 빈곤 가운데 있으면 때로는 불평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요, 상대적인 빈곤 속에서 불평하게 됩니다. 이것은 비교하는 거죠. 그러면 불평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평은 그 사람의 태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태도를 갖고 인생을 사느냐에 따라서 없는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어, 있으면서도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갖고 나온 양식들이 이제 다 떨어지자 이제서 불평하기 시작을 하죠. 에, 그들은, 아, 하나님은요, 그들의 원망을 들으시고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먹여 살릴 테는데 이 다음 너희들에게 시험을 할 거라고 말하죠. 그들이 율법을 준행하는지 시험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고 하늘에서 하나님은 저녁에 고기로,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 먹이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일 절 한번 봅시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여기서 신광야라는 것은 어디냐면요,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광야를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통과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마주한 광야가 바로 이 신광야입니다. 근데 이 신광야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곳에서 우리가 다 아는 만나가 처음 내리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만나가 계속해서 내리는 곳, 내리, 내리게 되는데 이 신광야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자, 이곳에서 아, 애굽에서 갖고 온 양식이 떨어지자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을 하게 되죠. 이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지만 여기서만 원망한 것은 사실 아니었어요. 엘림에 있었을 때 마라의 쓴물에 대한 그 사건에서도 물이 없을 때 이들이 원망을 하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항상 문제가 있을 때마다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출애굽 사건부터 열 가지 재앙부터 모든 사건들이 사실은 놀라운 기적의 연속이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이 감격이 왜 없었겠어요? 뭐 날마다 감사했겠죠. 어, 열 가지 어, 마지막 장자의 재앙을 당했을 때 우리 집은 어, 장자가 죽지 않는 그런 사건들이 어, 일어났었잖아요. 아마 이들은 너무 기뻐서 뭐 난리도 아니었을 거예요. 또 출애굽을 하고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을 보면서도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을 했겠어요? 이것은요, 아, 일평생 보지 못하는 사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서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은 놀라운 기적과 역사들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이 정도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경험을 했다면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따를 것 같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 비단 이때 당시의 모습만이 아니었겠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믿음 가운데 멀어지는 사람들도 있고요. 우리가 제자훈련, 헌신 양육을 하지만 그 첫 번째 잠자는 성도여 일어나라 라고 말합니다. 은혜 받은 성도들도요, 또 잠자게 되고요. 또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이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생각을 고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원망은요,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이것은 습관이고 태도예요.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생각이 새롭게 변화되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원망 가운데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원망 가운데 있었어요. 무엇 때문에 원망을 하느냐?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요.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들이 회상을 하는 거죠. 비교를 하는데 뭐랑 비교하느냐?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 성경은 좀 이왕이면 고기 가마 곁에서 고기를 먹었던 때 이렇게 얘기하면 참 좋았을 텐데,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 자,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의 신분이 뭐였어요? 주인이 아니었죠. 고기를 마음껏 먹을 그런 정도의 신분은 아니었어요. 그냥 그거 열심히 구워서 조금이라도 조각 떨어지는 거 먹을 뭐 이럴 때 정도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또 떡을 배불리 먹었던 그때, 그때를 회상하는 거예요. 그때가 훨씬 더 좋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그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떤 신분이었습니까? 어, 주인이었습니까? 아니면 돈 많은 귀족이었습니까? 재벌이었습니까? 자유인이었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들은 노예였어요. 그러면 노예 때가 좋았다고 다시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 먹고 떡 많이 먹고 노예였던 때가 좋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여러분, 노예로 떡 먹었을 때가 좋습니까? 아니면 자유인으로 살았을 때가 좋을까요? 뭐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늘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불평할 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무엇 때문에 불편할까? 무엇 때문에 지금 불평하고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다 알죠? 구원은 생명이다. 정말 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그것 잊어버리고요, 세상에 양식 갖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을 없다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시험하는 게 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거두게 해줄 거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그 다음 이제 내가 너희를 보겠다. 네가 나의 율법을 정말 순종하는지 준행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부터는 시험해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만나가 내리는 역사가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 소망을 주고 생명을 주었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너가 내 율법을 지키고 있는지 또 나를 섬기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내가 순간순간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원망하는 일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원망하는 것 발등의 불을 끄면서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 있는 거죠. 도대체 이 원망이 어떤 것이냐. 팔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아침에는 만나를 주고요, 저녁에는 고기를 줍니다. 자, 왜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너희들이 하는 원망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배불리 한번 먹여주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모세가 이야기를 해요. 질문하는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나한테 원망하는데 내가 누구냐? 이렇게 반문하죠. 이 반문의 뜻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요. 우리가 누구냐라고 물어본 거 아닙니까? 근데 국어를 잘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 대화의 핵심은 뭐냐면 나를 뭘로 보느니? 모세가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나를 뭘로 봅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임받은 지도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대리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나한테 원망하는 건 나 개인적인 모세, 아론에게 원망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나에게 권위를 부여하신 곧 하나님에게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함이 아니다. 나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너희들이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건 곧 하나님께 행하는 것이다. 그러니 원망할 때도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 누구에게 원망하는 거냐? 사람에게 원망하는 게 아니라 곧 내 나를 세우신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원망이라면 그 원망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잘 점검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눈앞에 있는 것 그리고 부족한 것 갖고 원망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근본적으로 어디까지 가는지 또 그것이 누구에게로 향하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 때 먹었던 것, 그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게 중요합니까? 노예인지 자유인이가, 자유인인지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지옥 가는 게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 뜻대로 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 중요한 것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원망이 없게 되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원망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눈앞에 보이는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했어요. 그러나 사실 그것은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게 아닙니다. 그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고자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되는 그런 사건들도 겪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부족해서 원망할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원망이 누구에게 향하고 있는 건가? 그저 보이는 그곳에 향하는 건가? 아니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로 향하는 원망인가? 여러분, 요것만 생각을 하신다면 원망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감사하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귀한 성도 여러분, 또 말씀을 영상을 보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원망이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곱씹고요, 되새겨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생명, 주님과 교제하는 이것이 가장 귀한 것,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이 고백, 이 고백을 실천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믿음 있는 거룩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